그만해, 가자.
이모 나가지, 나가지.
아직 아니야, 지금. 못 나가, 지금.
가자. 가게 나가자.
하지 마.
밀란이 나가고 싶은데.
밀란이 이따 나중에 나가자.
우리 원래 저기 공터 갈라 그랬는데. 그치? 밀란이가 공원으로 데리고 가네. 밀란이 급하대, 급하대. 빨리 따라오래. 밀란아! 같이 가! 이제 여기마다 냄새 다 맡아보면서 가야 된다, 이제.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면, 동네 개들 누가 지나갔는지 이제 확인해 보는 거야.
모르는 개들이.
아, 여기도 쌌대, 여기도. 그치, 밀란아? 여기 누가 지나갔어? 밀란이도 할 거야. 밀란이도 이제 여기 왔다 갔다고 영역 표시하는 거야.
여기 치야.
밀란아, 이러다가는 우리 도착 못해. 가자.
튀어.
야, 나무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저기까지 냄새 다 맡고 가자고?
다 맞춰 낫겠지.
다 맡아. 거기서도 맡는다, 이제. 그치? 이제 거기서 또 맡는다, 또 맡는다, 이제. 그치? 이제 공원 진입을 했어요.
또 살란다, 또 살라고.
밀란아, 아니, 유진아. 강의 신발 신고 왔어?
내 건데?
네 거야? 밀란아, 뭐해?
일로와, 일로와.
똥 그쪽에 싼 거 아니잖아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일로와. 아,
똥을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사실이신가 봐요.
예, 예. 또 똥 싸나?
아니.
에이. 에이.
<laughs> 나한테 발길질해, 밀란아.
밀란이 지금 대탐사 중이거든? 뭐 먹어? 얘 뭐 먹어? 얘 뭐 먹어? 뭐 먹어?
뭐 먹냐? 혼자 먹지 마라.
<laughs> 이모랑 나눠 먹어라, 먹을 거. 혼자 먹지 말래. 아무도 없어? 이모 왜 그래? 오지 마! 아! 이모 잡으러 가! 밀란아, 이모 엉덩이 한 대 때려. 이모 어딨어? 이모 어딨어, 밀란아? 유진 이모 어딨어? 이모 없어졌잖아! 아, 거기 있어. 없어지기 뭘 없어져?
아, 공이 없어, 오늘.
아, 공 가져올 걸 되게 없어 보인다, 우리. 안에 솔방울이라도 넣고 돌돌 말아가지고 할걸. 어. 솔방울 가져와. 근데 밀란이 손 뜯을 것 같아, 그거. 밀란아, 일로와. 이모 따라갈 거야? 아니야, 엄마랑 있어. 이모가 밀란이 공 만들어주는 거야. 자연공. 옛날엔 다 이렇게 하고 놀았어, 밀란아. 이모.
밀란아, 이모 온다. 이모 공 소개해주세요.
이 공은 밀란이 똥봉지로 만든 솔방울 공이에요.
되게 똥같이 생겼네요, 근데.
네.
그쵸? 똥봉투로 만들어서 그런지 굉장히
저기 또 강아지도 있고. 아, 참. 이것만 하고 가야 되겠다. 여기네! 이거 있나? 가자, 이제 우리. 안 되겠다.
공 만들자마자 가?
어쩔 수 없어. 저기 사람이 많아서.
아니야, 안 들어온대, 지금. 들어오면 나가자.
아, 또 지질까봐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공 일로와, 일로와.
두 번은 안 속지, 밀란이가.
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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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, 뱉어, 뱉어. 아, 뱉어, 뱉어, 뱉어. 뱉어. 아, 안 돼! 찢어져! 뱉어. 아하, 아하.
<laughs> 단점은 찢어진다는 거네요, 공이.
뱉어. 뱉어. 이거 줄게. 이거 줄게. 이거 줄게. 뱉어. 이거 줄게.
너 같으면 그거랑 바꾸겠냐?
이거 줄게. 뱉어.
밀란 이거랑 바꾸자.
너 이거 줄게. 이거.
와!
이거 줄게.
와, 저거 되게, 이거 진짜 좋은 건데, 이거.
이거 똥봉지 가질래?
밀란 이거 진짜 좋은 거잖아, 이거. 이거 봐, 이거 봐.
일로. 뱉어봐. 뱉어. 아, 뱉어. 옳지. 간다.
손잡이가 있어서 던지기 굉장히 편하겠다, 그치?
이야. 가자. 집 앞에 가서 놀자. 일로, 일로.
집 앞에 가서?
일로, 집 앞에 가서 놀자. 일로.